합을 했으니까 x 더하기 하고 제곱에 어? 두 개 곱하면 자, 얘가 a 더하기 b일 때 a, b가 x랑 x분의 일이니까 일인 거 알고 있어야 돼, 맞죠? 자, 그럼 얘는 빼기 이겠죠? 어. 제곱의 합 이십오에다가 빼기 이니까 이십사. 됐습니까? 시간 줄 테니까 이건 들어갑니다. 얘가 a가 뭐라고? x, b가 x분의 일이니까 a, b의 제곱에 가 아니고 세제곱이야. 세제곱이니까 주의해야 돼. 그 설명하면 a, b, b제곱이죠. 두 가지야. 얘가 또 뭐라고 했지? a 더하기 b의 삼승하고 풀이가 두 가지라고. 그러니까 중학교랑 다른 게 한 가지 풀이가 아니야. 이걸 써도 돼, 이거 써도 돼. 말돼? 여기서는 뭐 쓸까? 얘가 얘라면 삼 곱하기 x, x분의 일이면 x 더하기 x분의 일이죠. 요거 쓸 수도 이거 두 번째 거. 또는 뭐라고? x, x 더하기 일, x제곱에 이래? 풀이가 두 가지야. 둘 다, 어, 지금 내가 지금 연습하는 거니까 두 가지 다 알려준 거야. 중학교랑 다르게 한 개 문제 한 개 풀이법에 두 개가 나올 수 있거든? 책마다 풀이가 다르니까 이상한 게 아니고 둘 다 가능하다고. 둘 다 알고 있어야 돼. 문제마다 더 편한 게 있고 하나만 되기도 하거든. 그걸 이제 너희가 아직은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그걸 몰라 판단이 일단 둘 다 다 연습한다고. 첫 번째 게 이고 얘가 이거고, 맞죠? 요걸 이용한 거야. 됐습니까? 됐죠? 응. 선택지 하나만 되어 있지만 실제로 둘 다 알고 있어야 돼. 나중에 막 섞여 나오거든. 뭐다? 오의 세제곱이죠. 빼기 삼이고 약분하니까 얘는 오죠. 그래서 백이십오 빼기 십오 되고 또는 얘가 오고요. 이 제곱의 합을 또 계산한 거죠. 여기서 이십삼이지? 하고 얘가 빼기 일이죠. 오 곱하기 이십이야. 맞죠? 백십 나오네요. 오, 이십, 오, 이십. 맞죠? 결론이 똑같다는 거 이해됩니까?